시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예. 자, 다시. 자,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직분자들이 살기 위해 말씀 앞에 모였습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 모두를 살려 주시옵소서. 생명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종의 사용하시고 종이 말씀을 증거할 때 성령으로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기를 내가 음부의 권세가 있는 곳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교회가 어디 있느냐? 음부의 권세가 있는 곳에 교회가 있대요. 음부의 권세가 있는 곳에 교회가 있는데, 우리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통해서 이 사망과 음부는 불못에 들어갈 장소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음부가 어디냐? 또 이사야 십사 장 십오 절 이하에 봤더니 타락한 천사를 하나님이 음부에 가뒀다. 교회가 있는 곳이다. 불못에 들어갈 곳이다. 이렇게 성경은 음부를 말하고 있고, 또 이 음부 안에는 권세가 있대요. 권세가. 권세가 있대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 이하에 보니까 큰 전쟁이 있대요. 큰 전쟁이. 그 전쟁 때 큰 용을 잡으니 옛 뱀이라고도 하고 어, 어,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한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 나오는 공통점을 보면 모두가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용, 옛 뱀, 마귀, 사단. 그러니까 우리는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용어를 정확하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마귀들, 사단들 하는데 그런 말은 성경에 단 한 구절도 없고, 이제 성도들 가운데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이 그 소리 들으면 그냥 웃어버립니다. 그냥.
그러니까 성경은 총 그 원수의 지도자 그 마귀, 마귀 단수로 되어 있고 마귀 밑에 또 조직이 있다. 조직이, 조직. 예? 그 큰 조직이 있는데 이걸 성경은 사단의 회라고 하고 음부의 권세라고 하고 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음부의 권세가 어떤 것이고 또 음부의 권세를 이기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왜 그럼 필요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말하는 큰 용을 잡았는데 옛뱀 마귀 사단이라고 하는 자라 할 때 그 의미는 뭐냐면은 큰 용이라 할 때는 음부의 권세를 잡고 있다고 해서 큰 용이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옛뱀이라고 할 때는 하와를 미혹했다고 해서 옛뱀이라 그래요. 또 사단이라고 할 때는 그러니까 사단이란 말의 의미가 뭐냐면요, 역적이란 말입니다. 역적. 우리 사람들 중에서도 보면 저 역적 같은 놈 그러면 기분 나쁩니다. 그냥 나쁜 놈보다 더 나쁜 소리가 <laughs> 역적 같은 놈 하면 기분 되게 나빠요. 그냥. 예? 근데 이 사단이란 말의 뜻이 역적입니다. 역적, 역적, 반역자. 그럼 누구에 대해서 역적이냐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역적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사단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면은 하나님과 관련이 돼 있거든요. 응? 하나님과 관련이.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장면이 있어요. 세 가지 시험을 하죠. 첫째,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둘째는 여기서 뛰어내리라. 세 번째는 내게 경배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먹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명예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그 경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첫째도 마귀, 둘째도 마귀 하다가 세 번째 시험에는 뭐라 그러냐? 사단아 물러가라 그랬단 말이야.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니까 이처럼 성경에 사단이라고 하는 글자가 나오면은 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얘기를 하면 되고, 또 마귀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이제 원어를 공부해서 잘 아시겠지만 그 마귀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번역을 마왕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마왕. 응? 디아볼로스 마왕이라고 해야 되는데 마왕이라고 하는 것은 음부의 권세를 잡고 있다. 어? 그러니까 마귀 하나가 온 천하를 꿰는 자다. 그래서 마귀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 사람을 훼방하고 사람을 괴롭히고 그 하는 모든 일을 누가 하느냐? 마귀가 조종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존재이지만은 큰 용 할 때는 아, 공중권세 잡을 때를 말하구나. 옛뱀 할 때는 아, 에덴 동산에서 역사했던 그 영을 말하구나. 사단 그러면 아, 하나님에 대해서 역적을 말하구나. 마귀 그러면은 아, 사람을 미혹하는 그 어, 사람에 대해서 마귀 그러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마귀라고 하는 것은 아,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단 그러면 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아, 옛뱀 그러면 아, 아담과 하와의 관계에서, 큰 용 그러면 아, 공중권세를 잡았구나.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성경이 이렇게 풀립니다. 그런데 이 사단에게는 사단의 권세가 있대요. 음? 사단의 권세와 사단의 전략이 있는데 그것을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어두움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함이라면서 네 가지 대상을 말하고 있어요. 네 가지 대상. 하나, 첫째는 정사를 말하는데 이 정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헌법을 말합니다. 헌법. 그러니까, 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같은 경우는 헌법으로, 어, 기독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힌두교도 마찬가지. 힌두교가 지금 몰라서 그렇지 십이억입니다. 힌두교 교인들이. 음? 그리고 또 이슬람. 음? 이슬람 같은 경우도 아이에스, 아이에스 해가지고 이슬람 국가를 세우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헌법으로 기독교를 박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가 헌법을 세워가지고 기독교에 대적할 때를 정사라 그러고, 또 권세라고 하는 것은요, 왕이 일어납니다. 어, 헌법으로는, 어, 민주주의, 자유주의를 하지만은 권세자가 일어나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뭐 박정희 대통령 같은 사람이 이렇게 하니까 우상이 그냥 자유로워져 버렸어. 우상이. 예? 특히 그 육영수 여사 같은 경우도 원불교에 지대한 공헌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 전두환이 또 대통령 되니까 국풍 팔십, 전국 무당대회 등록한 무당 백만 명, 목사님 교회보다 열 배가 많아요. 열 배가. 전두환, 노태우 팔공산에 이백억짜리 불상을 세우고, 그러니까 왕이 권세를 가지고서 이렇게 기독교에 대해서 대항해 나가는 것을 권세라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둠의 영들, 어둠의 영들, 이 어둠의 영들은 이, 에, 뭐 신천지라든지 영생교라든지 또 뭐 불교라든지 또, 어, 나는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게 여호와증인 이해가 안 돼. 여호와증인은요, 영이 없다 그렇습니다. 천국이 없다 그렇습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구나, 속았구나 하는 걸 아는데 어둠에 눌려버리니까 사람들이 어리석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여호와증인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게 영도 없고 천국도 없는데 뭘 믿냐는 이야기예요. 어? 그리고 어, 하늘에 있는 악령들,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악령들이 두 종류로 역사합니다. 하나는 어, 하나님이 유혹을 역사하사 해서 유혹하고 미혹시키는 영들이 있고, 또 사람 속에서 역사하는 귀신이 있습니다. 귀신. 그러니까 귀신은 사람 몸속에서 역사를 해서 어, 병을 주고 가난하게 만들고 막 합니다. 그러나 미혹해하는 영들은 사람 밖에서 사람의 막 성격을 파탄시키고 가정을 분란시키고 해가지고 귀신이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줍니다. 그러니까 귀신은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하면 나가지만은, 예, 다시 들어오려면은 누가 문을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쉽게 말하자면은 어떤 이제, 어, 그냥 그 걱정하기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어? 그러면 그냥 아휴, 어쩔까 걱정할 때, 예? 문을 싹 열어가지고 귀신이 쏙 들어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이, 이 사단의 이 놀라운 그 조직에 대해서 우리가 정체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또, 어, 이 사단은 조직적으로 유치원부터 해가지고, 어, 어, 해가지고 지금 조직적으로 이렇게 대학교 조직적으로 이렇게 침범을 해옵니다. 예를 들어서 몬테소리라든지 뭐 이런 거는 어린이집에서 막 하는 게 많아요. 근데 우리 저 김경욱 목사님 호크마, 에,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성경적인 교육을 하지만은 모르는 사람들은 뭐 몬테소리 같은 거 해가지고, 몬테소리가 힌두교입니다. 힌두교. 음? 친구들을 별님에게 기도해요. 달님에게 기도해요. 어, 토끼 친구하고 인사해요. 어? 이, 이게 합니다. 조직적으로 그렇게, 예? 사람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이 정사와 권세와 또 어두움과 하늘에 있는 악령들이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라 이야기요. 지금 우리가 우려하는 것이 우리나라가 공산화되면 안 된다. 이게 우려잖아요. 정사. 그 다음에 누가 권세를 받아가지고 지금 목사님들이 막 태극기 집회 하는 데에서 기독교인들 멸하고 막, 막 핍박할까봐 또 걱정이 되잖아요. 또 어둠의 영들. 우리 정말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얼마나 똑똑합니까? 근데 왜 이렇게 어리석어져 버렸어요? 어둠이 역사니까 그래. 어둠이 역사니까. 분간을 못해서. 응? 또 멀쩡한 가정들이 왜 깨지고 건강한 사람들이 졸지에 팍팍 쓰러져 죽습니까? 나는 병원 저번에 쓰러졌을 때 경험한 게, 아, 원수가 나를 죽이려고 했구나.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병 주셨다고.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응? 원수가 나를 죽이려고 그랬어요. 귀신들은 이렇게 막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는 에이, 그냥 하나님이 그랬다고. 응? 그러니까 우리 이 원수의 정체를 확실히 알고 이 원수가 우리를 어떻게 엄습해오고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지금 역사하고 있느냐. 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이 원수는요, 정사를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권세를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왕이라고 막 어둠을 역사해가지고 우미하게 만들려고 그럽니다. 귀신을 역사해가지고 막 그냥 병 주고 가정을 막 파탄시키고 어 막 동성애 들어오고 막 이렇게 막 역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정사가 만약에 세력을 잡으면요, 기독교 박해가 들어옵니다. 박해가. 어, 대대적인 기독교 박해. 응? 자, 정사가 힘을 잡으면 뭐가 역사한다고요? 박해가 역사한다. 기독교 박해. 그 다음에 권세가 힘을 얻게 되면은, 응? 예, 성도들 개인, 개인, 개인 핍박이 들어옵니다. 핍박이 들어와. 어? 그러니까 정세가 힘을 잡으면은 기독교 박해, 권세가 힘을 잡으면은 성도들 핍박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 다음에 어둠이 역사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우매해집니다. 어리석어집니다. 그러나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역사하게 되면 어떠냐? 사람들이 저주를 받게 됩니다. 저주를 갖다가 저주를 막 가난하게 되고. 가난이 무슨 말이냐? 가난이 집이 어려워진단 말이거든요. 전에 어떤 돈 많은 분이 어, 상담하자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대. 그래서 제가 있어서 아, 지금 당신이 가난해서 그렇습니다. 웃더라고. 나 돈 많다고. 그 가난이란 말은 돈이 많아도 가난합니다. 집안에 어려운 일이 생긴 거, 이혼하고 뭐 아들이 자살하고 이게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긴 게 가난하지 않습니까? 그랬어요. 아, 맞습니다. 그러더라고. 예? 그러니까 이 원수들은 이와 같이 이렇게 아주 치밀한 전략을 가지고 나오는데 우리는 뭐하냐고요. 어떤 분은 막 태극기 들고 나가서 이게, 이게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있고, 어떤 사람은 촛불을 드려야 되는가, 어떤 사람은 기도를 해야 되는가. 저희는 이월 달에 기도를 조금 하다 보니까 많이 했습니다. 새벽에 두 시간, 저녁에 세 시간. 저기 저기 저 김경욱 목사님 녹음했더만 기도하는 거 <laughs> 랄랄 하는 거 녹음했더라고. 어? 이월 달에 하여튼 기도를 허벌나게 했습니다. 허벌나게 그냥. 예? 아침에 두 시간, 저녁에 세 시간 그냥 이월 달 한 달 동안 그냥 몸부림쳤어. 그러니까 우리 기독인이 해야 될 일이 뭐냐? 기도다고요. 기도, 기도. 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없네. 마귀는 그냥 잘 알아. 귀신을 쫓았는데 안 나갔어. 왜 안 나갔습니까? 그랬더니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지금 우리나라를 엄습하는 것들이 악한 영들이라니까요. 이 영들을 태극기 든다고 물러가냐고 이것들이. 응? 예수 이름밖에 없어. 예수 이름밖에. 기도밖에 없는 걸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응? 그리고 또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밤낮 참소하는 자를 이겼는데 어떻게 이겼느냐? 어린 양의 피와 증거하는 말과 담대함으로 이겼다. 담대함으로. 응? 그러니까 이 원수는 우리에게 우는 사자처럼 막 엄습해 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냥 쫄아가지고 아유 어? 병 들까봐, 뭐 가정 깨질까봐, 또 뭐 어? 뭐 저주 받을까봐. 두려움은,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 그래서 두려움에 오직 우리는 강하고 담대, 너희의 담대함이 원수를 이겼느냐라 그랬어요. 어? 하나님 앞에는 겸손하고 원수 앞에는 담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원수를 이겨야 되고, 기도로 원수를 이겨야 되고, 또 어린 양의 피, 예수의 피, 보혈이 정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의 피. 예? 그리고 증거하는 말, 증거하는 말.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강단에서 하는 말은요, 왜 진리냐 하면은, 음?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라 그랬잖아요. 아버지의 말씀 진리.
아버지 말씀 진리인데 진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세요 그랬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내 말은 내 말이 아니오 아버지 말을 한다. 그러니까 아버지 말이 진리인데 예수님이 아버지 말을 하니까 예수님 말씀이 진리예요. 또 성령이 오시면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고 내게 들은 것을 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했던 말씀을 갖다 성령이 기억나고 생각나게 해준다 그랬지, 너 사랑하는 너 신학가라 이런 이야기 안 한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님한테 들었던 이야기를 성령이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버지 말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 성령의 말씀, 아버지 말씀이 진리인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해야 되는 말도 예수의 말을 해야 되고 성령의 말을 해야 되고 아버지 말을 해서 진리를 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마귀의 말은 왜 거짓말이냐? 예수님도 성령도 다 아버지 말을 하는데 마귀는 자기 말을 해, 자기 말을. 그래서 마귀가 거짓의 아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강단에서도 너희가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처럼 하라 그랬거든. 그래야 진리를 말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원수를 이기는 것은 다시 말해서 어? 어, 어린 양의 피와 예수의 이름과 내가 증거하는 말씀이 진리라면 원수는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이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말씀이 빛이라면 어둠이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단이 아무리 우리를 적극적으로 역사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깨어있어서 어? 기도해야 되는데, 예수님 말씀이 오늘 뭐냐? 내가 내, 내 교회를 세우리니. 누구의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내가 세운 교회가 아니고 예수님이 세운 교회. 정말 우리의 교회가 내가 차린 교회가 아니고 예수님이 세운 교회라면은 온 음부의 권세를 이길 권세가 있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수 교회에는 예수 이름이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있습니다. 증거하는 진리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 그 말씀으로 우리 모두 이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세상의 소망입니다. 대한민국의 소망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